한 이십오 년 정도 된 아파트 욕실인데 이렇게 욕조가 뜯어내는 자리가 있습니다. 이 욕조가 철거할 때 곱게 안 뜯기죠. 이렇게 욕조를 뜯어내면 인테리어 하시는 업자에게 욕조 방수를, 욕조자리 방수를 해달라고 하십시오. 욕실 리모델링을 했는데 밑에 집에 물이 새는 경우가 있죠. 이런 경우 보면 보통 이 욕조 철거를 하면서 이십오 년 정도 오래된 아파트는 방수층에 크랙이 갈 수가 있죠. 타일 시공을 하러 가보면 욕조 자리에 방수가 돼 있는 데가 있고 안 돼 있는 데가 있습니다. 확률적으로 욕조 자리에 문제가 생겨갖고 아래층으로 물이 셀 확률은 경험상으로 오 퍼센트에서 한 삼 퍼센트 정도 보고 있는데, 백 군데 욕실 리모델링을 하면 한 다섯 군데나 세 군데 정도 물이 샌다는 얘기죠. 근데 물이 새면 어떤 결과가 나, 나오냐면, 이 아파트 같은 경우는 아랫집에 물이 새서 문제가 생겼을 때는 아랫집에 문제 생긴 걸 다 배상을 해줘야 됩니다. 배상을 해주고, 지금 이 물이 새는 욕실을 다시 뜯어야죠. 한 사십 센티미터 정도 보통 벽, 벽을 까내고, 바닥도 지금 이 보이는 방수층까지 다 드러내서 방수를 다시 하고 타일을 다시 붙여야죠. 하자가 굉장히 커지는 거죠. 욕실 리모델링 시에 잊지 마시고 업자한테 꼭 방수를 해달라 그래갖고 그런 큰 사건이 벌어지는 경우를 미리 막아야겠죠.
이 만에 하나, 자, 작은 거를 챙기지 못해서, 야, 씨. 뭐라고 해야 되냐? 씨, 이거 작은 거를 챙기지 못해서 큰 일이 벌어진다 그래야 되나? 뭐라고 해야 되나? 뭐 좋은 거 있냐?
그래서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. 뭐 뭐라고 되지?
호미로 막을 일 가래로 막게 된다고.
맞네.